자, 여러분들과 함께 로마서 13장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부터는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첫 번째로 우리가 그 예배에 대해서, 그 합당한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그것은 우리의 몸으로 드리는 예배, 우리의 삶의 예배라는 것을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우리 공동체 안에서 은사가 다양한데 우리가 그 다양한 은사 속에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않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그리고 우리가 또 이 믿는 자들과의 관계, 또 믿지 않는 자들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결국은 그들을 사랑하고 섬김으로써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삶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13장에 와서는 이 1절부터 7절까지 세속 국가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가장 기본적인 어떤 신학은 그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는 것이고, 그래서 국가 공권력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뭐 합당한 이유 없이 맹목적으로 뭐 저항하거나 거부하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이고, 또 국가 공권력이 바르게 실행되는 것, 정의롭게 실행되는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법에 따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세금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바르게 내라 라는 그 명령을 지금 성경에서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우리에게 굉장히 좀 인사이트를 주는 것은 한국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가르쳐 왔던 것이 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이었거든요. 네, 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을 많이 가르쳤습니다. 교회 안에서 열심히 뭐 봉사하고 섬기고 또 예배하고 뭐 그런 것들을 많이 이야기하면서 세상에 잘 나가는 뭐 CEO, 뭐 사장님 이런 분들이 교회 오면은 뭐 차량 안내도 하고 또 뭐 식당 봉사도 하고 뭐 설거지도 하고 그렇게 교회 여러 가지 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잘 감당하고 그런 모습 자체가 신앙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그런 어떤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사장님들이 세상적으로 나가니까 세상의 어떤 경영 방식과 동일하게 쉽게 뭐 탈세를 한다든지 또 불법을 행하고 또 뭐 노동자들의 임금을 착취하고 그리고 뭐 그 비정규직 사람들을 그런 어떤 노동을 함부로 유린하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거죠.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신앙 따로 삶 따로, 그죠? 교회 안에서의 어떤 신앙적인 모습과 세상의 삶의 모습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갈 수밖에 없었고, 그것이 교회 안에서 용인되는 분위기였단 말입니다. 예, 뭐 세상에 나가면 뭐 CEO로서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용인이 가능했었는데, 성경을 보니까 성경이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그 로마서 13장에 그 분명히 어떤 조세를 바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가 세속 국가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지침서를 내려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뭐 기도하는 것만큼 예배하는 것만큼 중요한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는 기억하고, 이제는 이 세속 국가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어떤 진지한 고민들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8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은 율법의 완성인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로마서에서 지금까지 율법은 굉장히 부정적으로 그려져 왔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다라고 했을 때는 그것은 옛사람의 특징이었죠. 그리고 율법의 어떤 그 기능은 결국은 죄를 고발하고 그 사람이 죄인된 것을 드러내지만 그 사람을 의인으로 만들 수 없는 기능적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율법 아래에 있다, 또 율법이다 라고 할 때는 굉장히 부정적인 것으로 그려졌는데, 그때의 그 부정적인 율법에 대한 이야기는 율법의 기능적 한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13장 8절부터 10절까지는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율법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율법의 지향점과 관련돼서 율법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의 지향점은 바로 사랑입니다. 율법의 기능적 한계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전히 부정하지만, 그러나 율법이 지향했던 바 <coughs> 바로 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여전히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도 우리가 적용해야 될 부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것도 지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을 할 때에 여기서 빚지지 말라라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 사랑의 빚을 지라가 핵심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어떤 특징 중에 하나가 개인주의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받지도 않고 주지도 않고 그냥 내 가족, 뭐 또 내 자신, 그렇게 우리만 지키면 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굉장히 나이스한 관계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한데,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서도 이런 성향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나고 나는 나고, 그래서 받지도 말고 주지도 말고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성경에는 사랑의 빚을 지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사랑을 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그렇게 다른 사람의 사랑을 받는 자가 또 사랑을 주는 것이고, 그렇게 피차 사랑의 빛을 받고 주는 그런 어떤 관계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남을 사랑하는 자들은 율법을 다 이룬 것이다. 결국 율법의 종착지가 사랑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구체적으로 구절에 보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다. 사랑 안에 모든 율법의 계명이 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한번 예로 들어보면, 간음하지 말라라고 할 때에 사랑이 가장 밑바닥에 베이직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일단은 배우자에 대한 어떤 사랑의 마음이 있는 상태일 때에 우리가 간음하기가 쉽습니까? 또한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떤 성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사랑이라는 것을 어떤 베이직에 두면은, 내가 만약에 남자라고 하면은 그 간음하는 대상인 여자의 그 남편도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자녀들도, 그들의 자녀들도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나의 아내나 나의 자녀들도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사랑이 베이직이 된다면 단지 성적인 쾌락을 위해서 그렇게 간음하기가 쉽겠냐는 것입니다. 쉬운 문제가 결코 아니고 사랑으로서 그런 문제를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사랑 안에 다 포함되는 말씀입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은 남을 미워해도 살인하는 거라고 했는데, 내가 사랑이라는 것이 베이직이 된다면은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들 때에 괴로울 수밖에 없는 거죠. 오히려 사랑하지 못해서 괴로운 것입니다. 살인하고 미워하고는 둘째치고라도 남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해서 괴로운 거예요. 그런 사람이 살인하기가 쉬울 수가 없죠. 탐내지 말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탐낸다라고 하는 것은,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자기 자신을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자신이 더 부유해지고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누리고 그런 것에 초점이 맞춰진 것이 탐심인데, 이것은 사랑과는 정면으로 대치되는 것이죠. 내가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남은 덜 가지게 되는 구조잖아요. 세상의 구조가 그렇잖아요. 재원은 한정되어 있는데 그것을 누구 한 사람이 더 많이 가지게 되어진다면 남은 덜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의 부동산 문제를 봐도 결국은 내가 부동산을 통해서 지나친 차액을 통해서 많은 이윤을 남기게 된다면 누군가는 그런 것을 통해서 누군가는 집을 더 가지지 못하게 되는 거고요.
집을 더 소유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구조로 가는 것인데, 그냥 내가 뭐 더 많은 집을 가지게 되었다, 아니면 더 많은 재산을 축적하게 되었다는 것 때문에 단순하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만약에 사랑의 기반을 둔다면 나는 더 많이 가지게 되었지만 남은 덜 가지게 되었기 때문에 그것이 그냥 감사하다, 사랑의 제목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냐는 거죠. 그게 불가능한 거죠. 만약에 기독교인 CEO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대기업의 CEO인데 뭐 골목 상권, 뭐 골목에 있는 슈퍼마켓, 그것이 버젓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골목까지 뭐 또 대기업에서 뭐 큰 슈퍼를 열고 그래서 그 골목 상권까지 다 착취해 가려고 한다면, 그러면 거기에 무슨 사랑의 개념이 있겠습니까? 우리 기업이야 더 크고 우리 기업이야 더 뭐 성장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거기에 사랑이라고 하는 개념은 없는 거거든요. 과거에 한국 교회 가운데 대형 교회들이 새벽 예배 시간에 뭐 자기네 버스 몇십 대를 돌리면서 골목 곳곳에 있는 성도들까지 싹 다 이 새벽 예배에 자기 교회에 참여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회 새벽 예배 몇 명 참여한다, 그걸 자랑하고 이랬는데, 거기에 다른 교회를 배려하는, 정말 다른 그 작은 교회를 배려하는 그런 사랑의 정신이 있었을까요? 만약에 사랑의 정신이 있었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은 사랑에 기반을 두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인 거죠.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에 기반을 두면 철저하게 이렇게 절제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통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막 이렇게 탐심이 마음대로 분출될 수 있다면 거기에는 사랑이 기반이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뭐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런 모든 계명은 사랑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고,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 되는 것이다 라고 10절에 말씀하고 있고, 사랑은 이웃에게 당연히 악을 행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8절부터 10절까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율법의 기능적 한계 때문에 율법의 어떤 그 조항들을 지킴으로써 뭐 구원을 받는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의롭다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율법의 어떤 지향점은 지켜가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율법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는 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 11절부터 14절까지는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완전히 구원받지 않은 그런 사이에 끼어 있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끼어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이 시기라는 것은 종말의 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보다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잘 때가 아니라 깰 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 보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자다가 깰 때라는 것은 이제는 어둠의 옷이 아니라 빛의 갑옷을 입을 때다라는 것이고, 그 빛의 갑옷이 그럼 도대체 뭐냐? 13절에 나와 있는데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여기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이것이 하나입니다. 그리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가 또 하나입니다. 그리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며, 이것이 마지막 하나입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빛의 갑옷을 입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방탕함과 술 취함을 함께 두고 있어요. 이 방탕하다, 술 취하다 하는 것이 바로 자기를 통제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는 어떤 영도 있지만 육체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육체가 끊임없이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탐심 같은 것들, 뭐 이런 것들이나 성적인 욕구들이나 또 남을 미워하고 싶은 마음이나 뭐 세상에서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이나, 여하튼 이 육체가 끊임없이 지향하는 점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통제하지 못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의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술 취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도요, 끊임없이 우리 안에 이 육체적 욕구가 올라옵니다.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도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술을 마셔서 술이 취해 있는 상태라면 그 술 취한 상태에서는 내 스스로가 나를 통제할 수 없는 상태야. 그러면 내 안에 가지고 있었던 온갖 그 죄된 것들이 내 안에서 막 올라오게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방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술 취하는 것을 대표적인 것으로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방탕하거나 술 취한다는 것은 결국 육체적인 욕구를 쫓아서 살아가는 것, 내 육체가 원하는 것을 쫓아서 살아가는 그것이 통제가 안 되는 것, 그것이 진리로 말씀으로 통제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통제가 되지 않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을 바로 술 취하는 것으로 의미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성적인 문제입니다. 마지막 종말의 시기를 준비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첫 번째가 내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지 마라. 진리에 의해서 통제를 받으면서 살아가라 이야기고, 두 번째가 성적인 문제를 늘 조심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 성적인 문제에서 넘어지는 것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런데 오늘날 세상을 봐도 그렇지만 뭐 오고 오는 세대가 다 그랬지만 이 성적인 문제가 항상 문제였어요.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성적인 문제. 정말 이 인류에게 가장 어떤 위협이 되는 문제가 이 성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성적인 문제에 넘어가지 말아야 되는 것이 바로 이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이고, 그리고 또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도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뭐 내가 의도하지 않았더라 할지라도 또 상대방이 나를 오해하거나 또 나를 왜곡함으로써 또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어쨌든 그런 문제가 발생함으로써 결국 다투거나 시기하는 이런 일들에 자기의 어떤 시간을 다 소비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은 정말 이 종말의 시기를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다툴 때가 아니라 시기할 때가 아니라 지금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바로 이 일에 힘써야 되는 거죠. 결국은 첫 번째가 내 육신을 통제하며 살아라. 두 번째, 성적인 문제를 억제하면서 살아라. 그리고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랑하며 살아라. 이런 것이 바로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이 종말을 준비하는, 정말 주님 다시 오실 것을 준비하는 자의 삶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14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두 가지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든지 아니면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이 둘 사이에 끼어 있어요. 우리에게는 이 영적인 것도 있지만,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지만 또 내 자신이 또 육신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언제나 이 두 가지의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예수가 내 안에서 살게 하고 성령이 나를 움직이게 하시든지, 아니면 또 내가 내 육신이 나를 움직이고 내가 정욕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길이 내게는 항상 열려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낭만이라는 게 없어요. 이건 전쟁입니다. 이거 영적 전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로 무장하고 깨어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진리를 가까이 했으면 좋겠고요. 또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고, 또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을 의탁하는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율법의 완성인 사랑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았고, 또 종말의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